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로 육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굉장히 깁니다. 근데 내용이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기업, 어, 즉 성읍들이 이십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 쭉 나오는데요. 그것을 한번 잘 읽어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읽으실 때는 이십 절과 육십삼 절 이 두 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과 육십삼 절 이 두 절의 말씀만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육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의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기업, 이 성읍들과 마을에 대한 어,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를 필두로 가나안 땅, 요단 서, 서쪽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은 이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들은 분배받은 땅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가나안 족속들을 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멸하고 자리를 잡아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와 같이 유다 지파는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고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한다라고 했습니다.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굉장히 뒤가 찝찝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굉장히 많은 지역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한 지파였죠. 자, 이것은 그 옛날 유다가 야곱에게 받은 축복대로 된 것이었는데요. 자, 위로 형들 세 명이 있었습니다. 루벤과 레위와 시므온이 있었는데 그 세 사람이 죄를 지어서 넷째인 유다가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는 지파들 중에 가장 강한 지파가 되었고 또 땅을 많이 차지하게 된 지파가 되었지요. 자, 말이 나온 김에 또 말씀드리자면 위로 세 명 형들 중 레위와 시므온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중 흩어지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축복대로 레위는 각 지파별로 다 흩어져 들어가게 되었고 시므온은 또 유다 지파 땅 몇 곳을 받아 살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땅도 많이 주시고 강하게 하셨는데 가나안 족속이었던 여부스 족속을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여부스 족속을 정리하지 못하고 같이 살았다, 이 말은 화목하게 그들과 잘 살았다, 이 좋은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멸하라, 정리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렇게 여부스 족속을 정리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죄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이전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요, 유다는 전쟁을 잘 치르고 순종하는 듯 보였습니다. 십삼 절까지만 해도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유다 지파에게 분깃을 주고 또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곳 주민을 몰아내고 쫓아내고 또 옷니엘이 그 땅을 취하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좋았으나 지금 끝이 어떻습니까? 끝이 안 좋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 장자지파, 이 강한 지파가 이러니까 다른 지파들은 에, 다른 지파들의 결과는 불보듯 뻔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앞으로 결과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고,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듯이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을 이용하려고 남겨두거나 혹은 그들이 강해 보여서 하나님 말씀대로 다 쫓아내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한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순종하되 끝까지 순종해야 하고 백 퍼센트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각자 분배받은 땅에서 맡겨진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됐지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프고 어, 제 모습이기도 한 부분이라 부끄럽지만 여러분, 한 예로 하나님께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지만, 용서하라 하셨지만, 에이 하나님, 제가 뭐 그 사람 보고 찾아가서 싸우지 않는 것이 어딥니까? 뭐 목소리 크게 내게 어? 안 싸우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러니 그냥 못 본 척 지나가고 무시하는 것은 좀 봐주세요 하나님 하면서 뭐 타협하거나 뭐 죄를 지어도 회개하면 그만이지 하면서 하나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또 죄를 쉽게 저지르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지 못하고 남겨둔 것입니다. 주신 땅을 전부, 주신 땅 전부를 하나님 말씀대로 취하여야 하는데 이 정도면 됐지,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뭐 조금 남겨둔 거야 뭐 별일 있겠어 하고 남겨둔 것. 여러분, 이건 남겨둔 게 아니라 불순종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결과를 도래하냐면 남겨둔 그들이 불순종하지 못한 부분들이 올무가 되어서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넘어지게 하는 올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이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못한 부분들, 여지를 남겨둔 부분들이 나중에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고 어떻게 올무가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끊임없이 틈을 탑니다. 아주 작은 틈이라도 놓치지 않고 틈을 타고 들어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너 이전에도 그냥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넘어가. 하나님 말씀 그냥 무시해. 그러면 편하잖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고 상대할 것은요, 우리네 이웃들이 아니라요, 옆에 사람들이 아니라 이 사탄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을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과 기도로 무장하고 싸워야 합니다. 싸우되 어두운 영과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끝까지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되 하다가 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평생에 끝까지 순종해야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자 분배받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정도면 됐지, 어느 부분만 순종하고 어느 부분은 세상과 타협하고 넘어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싸움을 멈추지 않고 끝까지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싸움 힘들고 어렵죠. 어떻게 그렇게 하나 싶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그 거룩한 싸움에 이미 승리를 확정해 주시고 또 거룩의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안 되겠지만 우리에게 승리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아버지 그 하나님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과 성읍들을 주셨기 때문에, 이미 승리를 확정하여 주셨기 때문에 가서 차지하기만 하면 됐습니다. 가서 싸웠다면 승리를 맛보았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눈으로 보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을 것인데 그 영광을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여서 놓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영광을 놓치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의지해서 이 싸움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의 기쁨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우리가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삶에 여기저기 싸우다가 그만두어서 남긴 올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여 얻은 승리의 기쁨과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의 이야기로 가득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들은 말씀